시작. 20장, 22장 성열기 시작. 부영들아 뭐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수에서 낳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에. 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육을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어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지라 있는 자라 내가 이 돌에 내가 이 돌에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개박하여 오게 넘 넘겼노니 이에 대세장들 대세장 대제사장과 대세 모든 장로들이 내중이이라또 내가 그들에게 계속 다메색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자들도 결백하여 예루살렘에 끌어다가 형벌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에 다메색 에, 가, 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홀련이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며, 내가 땅에 엎드려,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러되, 사우라, 사우라, 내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네. 내가 대답하되, 주님, 오 어, 누구이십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내가 박해하는 나를 예수라, 하니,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면서도 나에게 하신 말씀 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러되 주님 무엇을 하리까 주께서 이러시되 일어나 담의 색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일을 거기 서 누가 이르라 아소는. 우리가 주께서. 나는 그빛의 광채로 말미 아마 수없게 돼. 어둠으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 손에 끌려다 쏙 들어갔도다. 12절, 범에 따라. 법에 따라. 일법에 따라. 평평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드는 아니알아 하는 이가 아는 이아라 어? 아나 이가라 아는 이가라 아는 이가 수영이가 17점 <laughs> <laughs> 내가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오라 다시 보라 하오늘 그 즉시 그를쳐다나보았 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너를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그 의인을 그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 가보는 그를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 왜 조자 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레이시스라 하더니, 후에 내가 이스라엘으로 돌아와 성전에서 기도할 때의 허물 한중에 <놀람> 호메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을 가두고 또 회당에서 때리고 주, 또 주의 증인 스레반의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에 치킨 줄도 그들도 하나이다 나도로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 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턱 짓글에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의 영내로 데려가라 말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책찍질하여 신문하라 안내. 바죽줄로 바울의 매니 바울이 곁에 서있는 백부장도로 이르되 너희가 로맨 시민된 자로 자를 죄도 차, 정하지 아니하고 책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천 부, 백 부장이 듣고 가서, 천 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떤 하냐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니 하니, 2 7절 부장이, 천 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네. 내가 로마의 시민이냐? 내가 말라, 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이, 28절 첨부장이 대답하여, 대답한 나는 돈 많이 들여, 이 시민권, 어 돌아 바울에 이르되 나는 내면 선풋터 하니 29, 30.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 물, 밀, 그에게서 물러가고 첨부장도 그가 로만 시민인 줄 알고 또계백 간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laughs> 이튿날 천부장은 연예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하여 그 결박을 풀고 풀고 데리고 내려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시리월 <laughs> <12월 웃음> 20일 사도행전 <laughs> 22장 생갈기 <laughs> <삼각이 엑스코트> <laughs> 끝 <웃음> <와우>. <웃음>